안녕하세요, 세리마리예요. 오늘은 지난번과 다르게 조금 우아지죠? 지난번에 제가 맥주 안주 알려드렸잖아요. 오늘은 와인 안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와인에도 다 그런 게 있어요. 레드 와인이냐 화이트 와인이냐. 근데 저 세리마리잖아요. 레드에도 잘 어울리고 화이트에도 잘 어울리는 그 안주들 가지고 왔으니까요. 썸탈 때, 여자 꼬실 때, 남자 꼬실 때 꼭 필요하거든요. 오늘 집중해주세요. 집중해서 여러분도 사랑하시라고요. 첫 번째는 빠밤! 바로 레인코스트입니다. 이 레인코스트가 6가지 맛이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저는 이 레드색이랑 주황 색깔 이 두 가지 맛만 먹어봤는데 이 두 가지가 가장 인기가 많아요. 그리고 요게 제가 알기로는 우리 골프 선수 박세리 언니가 또 되게 좋아한다라고 어딘가에서 말씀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전에 좀 약간 여기저기서 추천을 받아서 먹어봤는데 얘는 사실 아이들 간식으로도 너무 좋고 진짜 와인 안주로는 두말하면 잔소리예요. 그 세 번째는 헛소리고. 무슨 말인지 아시죠? <laughs> 근데 얘는 그냥 먹어도 진짜 맛있는데 여러분들 집에 있는 왜 크림치즈라든지 요즘에 꾸덕한 요거트 이런 거 많이 드시잖아요. 그런 거에 살짝 올려 드셔도 되는데 그래서 저는 어제도 와인을 먹었습니다. 자, 어제 먹고 남은 요 크림치즈를 제가 지금 싸왔어요. 또 생활력과. 자, <laughs> 그래서 제가 한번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얘는 좀 간편해요. 뭐 역시 또 저는 또 이렇게 게을러가지고 핑거푸드 충이잖아요. 충실하다 충 꼭 적어주세요. 근데 요게 간혹 가다가 비스켓인데 꼭 깨져서 올 때가 많아. 이럴 때는 또 손님 대접하고 하면은 정말 이렇게 되어 있고요. 클로즈업 한번 해주실래요? Zoom in 들어와요. Zoom in 요렇게 여기에다가 집에서 드시던 이런 크림치즈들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올려가지고는 끝이지. 이렇게 해서 항상 내놓는 거예요. 아시죠? 나무 도마에다가 여자 꼬실 때 남자 꼬실 때는 이렇게 손잡이 달린 그 나무 도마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한잔하자. 당신의 눈동자에 Cheers. 이렇게요? 소리 봐. 바삭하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 아이들 간식으로도 너무 좋고 화이트 와인, 레드 와인 상관할 것 없이 너무 맛있다. 그리고 많은 맛이 있지만 저는 그중에서도 레드랑 주황색을 추천을 하는데 요건 가격이 좀 있어요. 좀 있어서 진짜 썸 마지막 단계 <laughs> 혹은 좀 중요한 사람 초대했을 때 요럴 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진짜 제 비밀병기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꼭 드셔보세요. 진짜 꼭 드셔보세요. 이거는 중독 주의, 중독 주의예요. 자, 요거는 아우어의 딜라이트 더티 초코인데 이게 사실 오늘은 제가 초코 팝콘밖에 준비를 못했어요. 왜냐? 프레첼도 같이 있거든요. 프레첼이 근데 품절이더라고. 없어, 못 구해. 요건 올리브영에서밖에 못 구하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늘자 기준 요 팝콘은 지금 1+1이고요. 그리고 프레첼은 세일도 안 하는데 요게 품절이더라고요. 여러분들 사진 같이 나가고 있죠? 요거 꼭 한번 드셔보세요. 요거는 와인이랑 먹어도 너무 맛있고 위스키랑 먹어도 끝장나는데 이거는 진짜 이거 한 입 먹잖아요. 그럼 사귀자 하면 바로 사귀어요. 진짜 거짓말 같지? 유부남, 유부녀분들 집중하세요. 싸웠어요? 내 남편이, 내 와이프가 기분이 안 좋아. 오늘 화가 났어. 요럴 때 있잖아요. 장거리 운전 가야 될 때 와인 이야기하는데 갑자기 쓸데기 없는 장거리 이야기하는데 요럴 때 딱 하나 들고 와서 남편, 와이프 입에 쓱 한번 넣어줘봐요. 기분이 너무 좋아. 갑자기 막 아드레날린 샘솟는 딱 그 맛이거든요. 팝콘에 초코가 싹 씌워져 있거든요. 진짜 제 비밀병기예요. 비밀이에요, 진짜 여러분들. 어? 팝콘에 초코면 너무 달지 않나 싶을 텐데. <laughs> 아니 진짜로 끝이에요. 아니, 입에 넣자마자 싹 녹거든요. 근데 프레첼은 또 어때요? 프레첼 아시죠? 그냥 짜. 원래 자체가 짜거든요. 근데 거기에 초코 씌워져 있다? 단짠의 끝판왕. 아우어의 딜라이트 더티 초코 그리고 딜라이트 더티 프레첼 꼭 한번 드셔보세요. 올리브영에 팝니다. 왜 와인 같은 거 우리 되게 가볍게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뭔가 헤비하게 말고 그냥 가볍게 샐러드랑 먹을 때는 그냥 샐러드 그냥 별거 없이 이렇게 방울토마토 당연히 살 안 쪄. 다이어트 식품. 치즈는 단백질 덩어리. 어린잎 채소는 먹을게요. 나 되게 요리 잘해 보인다. 끔뻑 넘어오겠어. 아유, 나는 무슨 와인을 이렇게 소스처럼 먹나 몰라. 치즈 너무 맛있다. 쫀득쫀득해요. 토마토 있잖아요. 토마토 씻어 오시고 이거 채소 씻어 왔습니다. 그래서 우선 깔아요. 토마토를 그냥 올리는 것보다 좀 잘라서 이렇게. 토마토, 스위트 토마토 자체가 너무 달콤해서 자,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레스토랑. 여기가 바로 레스토랑이지? 이거 얼마 받아요? 우리 밖에 나가면? 이거 밖에 나가면 또 15,000원 돈 한다고요. 잠깐만요. 바로바로 치우는 또 깔끔한 여자다 보니까 조금만 치울게요. 끝! 자, 여기서 기억할 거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로는 짜잔! 보코치니 치즈. 곰곰 후레쉬 모짜렐라 보코치니 치즈인데 그냥 어디서든 여러분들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가성비는 어디다? 쿠팡. 또 중요한 거, 그냥 방울토마토 아니고 스위토 방울토마토여야 돼요. 그냥 요 자체만으로 사실 달콤하거든요. 요 스위토 방울토마토랑 보코치니 치즈 요 두 가지만 기억을 하시고 발사믹을 넣어도 되고요, 오리엔탈을 넣어도 되고요, 올리브 오일을 넣어도 되고요. 근데 중요한 건 보코치니 치즈 그리고 스위토 방울토마토. 아, 근데 요것도 궁금해 하실까봐 발사믹은 저는 폰타나. 자, 그리고 요거는 싸요. 요런 것들은 왜 우리 15,000원 로켓 채울 때 이거 1,000 얼마인가 밖에 안 해요. 비싼 거 샀네 나. 유기농 어린잎 채소 믹스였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레스토랑이지. 먹어볼게요. 맛도 레스토랑인지. 이거 드실 때 집에 트러플 오일 있으면 한 두 바퀴 딱 돌려주시면 밥 넣어서 리조또 해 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파스타 면 넣어서 파스타 해 드시잖아요.
그냥 죽여준다. 죽여준다. 술이 생각난다. 와. 얘는 그냥 안에 보면은 이렇게 두 가지 있거든요. 소스는 그냥 실온에 놔두고 해동하시면 되고, 안쪽에 이렇게 뇨끼가 있는데 요거를 끓는 물에 한 2분 정도 이렇게 해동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냉동 상태 그대로 끓는 물에 2분 정도 넣어주시면 되는데, 냄비에다 넣고 이렇게 2분. 그리고 요 소스는 여러분들 실온에 해동하시면 됩니다. 2분 시간 나가라. 이렇게 한 2분 정도 삶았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후라이팬에 식용유라든지 올리브 오일이라든지 이렇게 한 바퀴 싹 둘러주고, 소스 있죠? 소스를 넣어주시면 돼요. 소스를 한쪽에 넣어주고, 원래 따로따로 해야 되는데 저는 한꺼번에 해요. 귀찮아서. 우리는 간편하게 먹기 위한 거잖아요. 그리고 나머지 한쪽에는 뇨끼를 한번 볶아주면 훨씬 더 조금 쫀득쫀득해진다 해야 되나? 뇨끼를 한번 삶기도 하지만 볶아주면 훨씬 더 쫀득하다. 이렇게 뇨끼를 한번 쓱 볶아주시고, 뇨끼를 그냥 볶는다기보다는 우리가 한번 삶았잖아요. 그래서 그 삶은 뇨끼를 기름 코팅 해준다 정도만 슥 해주면 돼요. 사실 뇨끼를 먼저 기름 코팅하고 그 다음에 소스 하는 건데 전 사실 귀찮아서 한꺼번에 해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한 가지 꿀팁을 알려드리면, 이 요리가 다 된 상태에서 여러분들 트러플 오일 있잖아요. 이 트러플 오일을 한 두 바퀴 돌려 먹잖아요. 와, 여기 뭐야? 미슐랭이야? 뭐야? 여기 블루리본이야? 막 그런 느낌 막 난다니까요. 집에 트러플 오일 있으면 꼭 그거 한번 한 바퀴, 두 바퀴 있는 대로 한번 싹 돌려 먹어보세요. 바로 그냥 프로포즈입니다. 바로 좋은 일 생겨요. 오늘 둘째 생기고 바로 오늘 연애하고 아무튼 그냥 좋은 일 생긴다 이거죠. 그만큼 맛있다. 자, 이제 어떻게 하냐? 섞어요. 섞어 섞어. 어우, 벌써 맛있어. 자, 이렇게 한번 싹 한 소끔 뿌려주세요. 딱 요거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쿠팡에서도 팔고 컬리에서도 파는데 제 기준, 전 여기저기서 다 먹어봤는데 컬리가 가끔 세일 많이 해요. <laughs> 요거는 컬리가 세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이거 먹을 때 필요한 거는 리조또처럼 먹으려면 밥 좀 필요할 거고, 아니면 거기다 파스타를 좀 넣겠다 하면 파스타 면 필요하고, 요렇게 여러분들의 취향껏 필요하지만 그냥 요거 딱 뇨끼만 먹겠다 하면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딱 요거 한 봉다리면 된다. 시금치 크림 뇨끼입니다. 오빠가 그랬구나. 자기가 이렇게. 맛있어. 맛있어. 뭔가 구수한데 구수해요. 고소랑 또 달라요. 이 브리치즈가 되게 구수한데 거기에 견과류의 고소함이 들어가고, 또 여기에 제 거 견과류에는 블루베리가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구수하고 고소한데 또 달달해. 근데 거기에 꿀이 또 어때? 달콤까지 해요. 네 가지 맛이 나요. 요거 있으면 좀 약간 와인 조금 가격 저렴해도 맛이 딱 나버리네. 간편해요. 그냥 치즈 터가지고 얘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칼집을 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위에 견과류 있잖아요. 견과류를 부셔.
안 좋았던 일, 뭐 스트레스 받는 거, 부장, 차장, 팀장 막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laughs> 요거를 그냥 뿌려주시면 돼요. 뿌려주신 다음에 꿀 집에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보이시죠? 이 비주얼 자체만으로 플레이팅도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 자체만으로도 멋있잖아요. 근데 요거 이제 그 다음 어떻게 한다? 전자레인지에 돌린다. 전자레인지에 1분. 자, 요렇게 됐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전자레인지에 원래 한 1분 정도 돌리면 되는데 제가 오늘을 또 overcook을 했네요. Overcook 전문 유튜버. 자, 요렇게 견과류랑 같이 꿀 자체가 있어서 너무 overcook 됐다? 망한 것 같은데? 괜찮아. 새싹 유튜버니까 이해해 주시겠죠? 전자레인지에 1분 딱 돌려주시면 됩니다. 30초씩 끊어서 여러분들이 치즈가 조금 녹을 수도 있고 전자레인지 사양에 따라서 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봐가면서 하면 되는데 여기에 필요한 건 딱 세 가지입니다. 자, 첫 번째로는 요거 브리치즈. 브라치즈 아니고 브리치즈예요. 요 동그란 거 브리치즈. 아무 브랜드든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제일 싼 거 샀어요. 자, 제일 싼 거. 왜냐? 취하면 맛은 다 똑같다. 가장 중요한 거, 요 위에 올라가는 이 견과류 and 꿀. 꿀이 있잖아요. 뭐가 중요합니까? 꿀과 견과류가 맛을 내니까 치즈는 뭘로? 브리치즈 중에 제일 싼 거. 제일 싼 거 사세요. 왜? 와인 비싼 거 먹을 거니까. 비싼 와인에는 뭘 먹어도 맛있다. 자, 요 세 가지만 있으면은 완성입니다. 와인 안주템 어떠셨나요? 우리 왜 소주도 좋고 맥주도 좋지만 이렇게 조금 분위기 내고 싶을 때는 또 와인만 한 거 없잖아요. 와인과 함께라면 사랑도 하고 연애도 하고 둘째도 보고 승진도 하고 혹은 나 혼자 외로워요. 혼술할 때도 또 와인 먹으면은 또 뭔가 싹 젖는 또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아무튼 간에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요 와인 안주템과 함께 여러분들이 맛있게 드시면서 올 한 해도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